Love Me Back 너무 좋아. It's happened weird. 이거 처음에 녹음할 때 너무 오글거리는 거예요. Hey, it's me. 이거 하는데 조금 더 안녕 나야 이런 느낌으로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엄청 간드러지게 불렀어요, 이거. 다시 들어줘. It's me. This happened weird. <laughs> 안 돼 이제. 우. 복잡해져. 여기 서연이 너무 쫀득하지 않아요, 파트? 오? 끊기는 건가? Oh, I know you love me back. Baby, you don't love me back. 떨리는 이 느낌 feels so high. 기다려줘 call me. 태연하게 가려준 햇빛 궁금한 게 없는 것 같아. Want me to. 렌즈 예뻐? 고마워. Away. 나 네일 안 했는데? 맨손톱인데? 부끄러운 맨손톱. 엄청 상했어. 엄청 상해서 손톱이. 진짜. 살 빠졌냐고? 진짜 일 그램도 안 빠졌어, 별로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 생각나, just wanna fall in love. 문방구 반지 맞아요.
말하지 않아도 영그램이래. <laughs> 맞아, 영그램이야. 요즘 오버워치 하냐고? 아니요, 안. 타오르는 웃음이 번져가잖아요.